탄약은 충분하다. 싸워볼까? 목표 혼자 끝날 거다. 아디오스. 정신 차려. 너에게 주마. 덤벼봐라. 아직 멀었다. 목표 포착. 꺼져라. 이걸로 마지막이다. 강적 발견. 신중해져라. 덤벼봐라. 시시한 놈. 나약한 놈 되겠나? 죽어라. 적당한 놈이 있나? 자비는 없다. 폭발해라. 아직 멀었다. 목표 포착. 심판의 시간. 방심하지 마라. 굼뜬 놈 꺼져라. 나 간다. 이걸로 마지막이다. 강적 심판의 시간. 신중해져라. 적당한 놈이 있나? 나약한 목표 포착. 죽어라. 이걸로 마지막이다. 약점은 없다. 아디오스. 발밑 조심하시지. 떠올라라. 간다. 이걸로 마지막이다. 마무리다. 목표 포착. 아디오스. 너에게 주마. 덤벼봐라. 시시한 놈. 강적 발견. 신중해져라. 박살 내주마. 간다. 이걸로 마지막이다. 시시한 놈. 편하게 해주지. 아직 멀었다.
이것이 지금 내가 낼 수 있는 독인가? 불편하기 짝이 없는 몸이군. 힘도 파리왕에게는 미치지 못한다. 놈의 자식을 삼킨 힘으로도 아직 모자라. 퍼져라, 나의 독이여. 좀 더, 좀 더 많은 양분을 만들었다오.
여기는 김철수, 섬의 주인과 조우했다.
네, 지금부터 정신장악을 시도해볼게요. 전투를 통해 그의 의식을 흩어놔주세요.
탐색은 자비는 끝났다. 덤벼봐라. Hasta la vista, baby. 아직 멀었다. 박살 내주마. 간다. 이걸로 마지막이다. 기도는 해봤나? 너에게 주마. 심판의 시간. 덤벼봐라. 나약한 간다. 이걸로 마지막이다. 퍼부어주마. 아직 모자란가? 탐색은 끝났. 자비는 없다. 아... 약점은 없다. 숨을 곳은 음, 없다. 감찰관, 아직 멀었나?
주, 죄송해요. 저도 노력하고 있지만
걸리적거린다. 썩 꺼져라!
빌어먹을. 멋대로 날 뛰어대는군.
그의 정신이 너무 견고해요. 끝없는 복수심에 제 정신마저 휩쓸릴 것 같아요.
젠장할!
소용없다. 소용없다. 소용없다! 너희들은 나의 양분에 불과한 자들. 내 도끼에 쓰러져 녹아버려라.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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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가, 감찰관님! 아, 이쪽에도 도끼가... 죄송해요. 저희들도 당해버린 것 같아요.
녹아내려라. 썩어 문드러져라. 니놈들은 나의 양식에 불과하다. 니놈들을 모조리 먹어치우고 나는 다시 한번 복식의 좌에 오르리라.
아니요. 저는 아직 괜찮아요. 저는 전투 능력이 없다 하더라도 여러분을 보호하는 감찰관이에요. 저도 어엿한 클로저인걸요. 이런 제가 여러분보다 먼저 쓰러질 순 없어요. 멈춰, 섬의 주인. 나는 당신의 복수심보다 무거운 것을 지켜야만 해!
섬의 주인이 움직임을 멈춘 것을 확인. 곧바로 리버스 휠의 주포를 준비하겠습니다.
해냈나? 알겠다. 귀환하도록 하지. 다음엔 더 여유롭게 끝내야겠군.